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너무 걱정된다. 제발 빚내서 삼성전자 사지마세요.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팔월 이십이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말이니만큼 주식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힐링에 집중하는 그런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제는 비가 많이 왔었는데요. 오늘은 아침부터 날씨가 엄청 화창합니다. 그래서 기분이 매우 좋은데요. 여러분도 기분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전이라서 저의 목소리가 다소 잠겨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의 주가가 많이 떨어지니까 이거 드디어 찬스가 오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엄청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다른 기업이라면 이렇게 떨어지는 주가를 보면서 엄청난 공포를 느낄 수도 있겠지만 매출액을 일 년에 이백조 이상 내는 이런 기업이 단기적인 수급의 영향으로 주가가 떨어진다는 건 정말 대박 찬스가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이, 삼 주 전만 해도 삼성전자 보통주의 가격이 팔만 원대였는데 지금은 칠만 원 초반을 하니까 이거야말로 웬 떡인가 하는 사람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확률은 적어 보이지만 육만 원 중후반까지도 밀릴 가능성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되 텀을 두고 매수를 하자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개인분들도 삼성전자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시고 있고 다양한 유튜브도 많이 보시고 있기 때문에 몇 년 전 과거의 그런 개미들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개미가 아니라 super ultra smart 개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떨어지면 담아야 한다는 확신에 찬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과거보다 개미들의 돈을 빼먹는 것에 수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삼성전자의 신용융자 잔고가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많이 위험한 신호인데요.
개인 투자자들이 빚을 내서 주식 투자를 하는 이른바 빚투가 삼성전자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십팔 일 기준으로 삼성전자의 신용융자 잔고는 천삼백오십일만 주인데요. 우리 돈으로 구천사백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지난달에 삼십 일인 백이십사만 주인 칠천이백억보다도 삼십이 퍼센트가량 늘어난 수치입니다. 매매 추이를 보면 지난 오 일에서 십삼 일까지 삼성전자의 주가가 하락을 하거나 보합세로 마감을 하는 동안 신용잔고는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특히 주가가 삼 점 삼 퍼센트 급락한 지난 십삼 일에는 잔고가 전일 대비하여 백구십오만 주나 늘었습니다. 반면에 주가가 상승한 날에는 대체로 신용잔고가 줄어들었습니다. 주가가 팔만 전자를 회복한 지난 이 일과 사 일에는 신용잔고는 삼 일 연속 감소를 하였습니다. 장중에 영 점 구사 퍼센트까지 올라서 반등하는 듯 했던 지난 십칠 일에도 신용잔고는 줄어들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매매 방식과 절대 무관하지 않아 보이는데요. 지난해 코로나십구 이후에 지수가 하락하면서 개인은 매수 우위를 보이고요. 지수가 상승하면 개인은 매도 우위를 보이는 경향이 많이 나타났었습니다. 지금 주가가 내려가는 이유는 외국인의 매도이고, 외국인이 주식을 팔 때 이것을 사는 주체가 개인이니까 개인들이 주식을 살 때는 신용거래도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경향이 나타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개인이 장기 투자뿐만 아니라 주가의 단기 반등에 따른 차익 투자에도 나서면서 신용잔고도 이에 따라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지난 구 일부터 십칠 일까지 코스피가 육 거래일 동안 연속 하락하는 동안에 신용융자 잔고는 계속적으로 늘어나면서 십삼 일에는 최초로 이십오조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통상적으로 주가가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될 때 신용잔고도 증가하는 점을 고려를 하면요, 현재 주가 하락이 과도하다는 인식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주가의 하락이 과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많은 개인들이 신용융자를 쓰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인상 시에 제반 비용이 올라가는 만큼 금리 인상이 신용융자 이자율의 방향에 일정 부분 영향을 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이자 부담이 커질 수 있을 것으로 보는 것인데요. 다만 기준금리 인상이 빚투 추세 자체를 바꿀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금리가 투자에 영향을 주는 것은 기대 수익률이 꺾이거나 과열된 경기를 잡으려고 금리를 올려서 자산 가격에 대한 전망 자체를 낮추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지금은 이것 둘 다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증권사의 신용은 통상적으로 고금리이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상의 영향은 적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향이 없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금리가 워낙 낮은 수준에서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인상이 되더라도 크게 높지는 않을 것이고요. 금리 인상이 추세적이다라는 기대가 형성되면 모를까 한 번의 금리 인상이 증시나 신용잔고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인상 자체보다는 주가 급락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상승에 대한 믿음이 흔들릴 때 개인은 빚투와 같은 적극적인 매수에 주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주가가 하락하여 신용거래의 담보금 유지 비율이 기준 이하로 내려가면 반대 매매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것은 신용잔고 물량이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여러분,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싼 가격에 사서 비싸게 팔고 싶은 마음은 백 퍼센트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 신용이나 레버리지는 절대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가정 파탄이 날 수도 있다는 말씀을 강하게 드립니다. 외국인이 여러분들의 주식 신용을 얼마를 쓰고 있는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그것을 보고 타겟팅으로 해서 매도를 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요. 마이너스 통장까지는 본인이 충분한 현금 흐름이 받쳐준다면 굳이 그것까지는 말리진 않겠지만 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도 추천은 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을 써야 될 시점은 지금이 아니라 코로나 사태 같은 사태가 터졌을 때 쓰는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너무 걱정된다. 제발 빚내서 삼성전자 사지 마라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